대한민국 연예계에 숨겨진 비밀이 이제 세상 밖으로 드러납니다. 단순한 미모와 연기력으로 전 세계를 매료시킨 여배우들이 사실은 눈부신 투자 감각과 철저한 재테크 전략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자산을 축적해왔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오늘 우리는 그 충격적인 진실을 한층 더 과감하고 극적인 언어로 파헤쳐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결코 눈을 뗄 수 없는 대한민국 부자 여배우 십 터키리라의 화려한 순위를 공개합니다. 십이 최지우, 자산 약 이백억 원. 최지우, 그녀는 단순한 배우의 경계를 넘어서 한류의 살아있는 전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데뷔 이래 그녀는 수많은 히트작과 함께 대중의 심장을 사로잡으며 한국 문화의 세계적 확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겨울연가를 비롯한 드라마에서 발휘한 그녀의 독보적인 연기력은 아시아 전역에서 수십억 원의 광고 수익을 창출하며 최지우를 단순한 여배우가 아닌 글로벌 스타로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러나 최지우의 성공은 오직 연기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투자 감각과 철저한 재테크 전략으로 연예계를 넘어 진정한 부의 아이콘으로 우뚝 섰습니다. 청담동과 역삼동의 고급 부동산을 소유하며 매매 차익으로 막대한 수익을 올린 그녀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마치 예술 작품처럼 정교하고 빛납니다. 그 중에서도 논현동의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오십억 원이 넘는 시세로 그녀의 경제적 위상을 상징하는 진정한 아이콘입니다. 최지우는 투자에 있어서도 남다른 안목과 철저한 분석을 통해 재테크 여왕이라는 칭호에 걸맞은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부동산을 소유하는 것을 넘어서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적인 전략으로 자산 가치를 극대화하며 매 순간 새로운 투자 기회를 포착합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그녀의 삶 전반에 깊이 배어 있으며 매 작품마다 변함없는 연기력과 완벽한 이미지 관리로 수십 년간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최지우의 화려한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연예계 성공 신화를 넘어 투자와 재테크, 그리고 자기관리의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미래를 내다보는 눈과 철저한 준비로 단 한 번의 실수 없이 자신의 영역을 개척해왔습니다. 이제 최지우의 이름은 성공과 부, 그리고 한류의 상징으로 남아 전 세계 팬들에게 영원한 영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구 위 고현정, 자산 약 삼백억 원 이상. 고현정은 단순한 여배우가 아니라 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든 빛나는 황금 여왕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미스코리아의 찬란한 데뷔와 함께 시작된 그녀의 여정은 단순한 미의 상징을 넘어 한편의 예술과도 같은 연기력을 선보이며 수많은 이들의 가슴에 영원한 감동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눈빛과 한마디 대사는 마치 고귀한 명화처럼 보는 이로 하여금 숨이 멎을 만큼의 감동을 선사하며 한국 드라마 모래시계와 선덕여왕에서의 연기는 그야말로 경이로움의 극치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현정의 진정한 위대함은 무대 위에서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천십 년 드라마 대물에서 십삼억 원의 출연료를 기록하며 여왕의 교실에서는 회당 칠천만 원의 출연료로 총 이백사십억 원 이상의 막대한 수익을 올리는 등 경제계의 거인으로도 이름을 떨치고 있습니다. 광고 출연료가 건당 사억 원에서 칠억 원에 달하는 등 그녀의 경제적 영향력은 대한민국 연예계를 넘어 세계 각국에까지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더욱이 고현정은 단순한 배우의 영역을 넘어 아이오케이 컴퍼니를 설립, 사업가로서도 눈부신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그녀의 회사는 무려 이백십칠억 이천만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그녀가 걸어온 길의 찬란한 증거로 남아있습니다. 신세계 그룹 정용진 회장과의 이혼 후에도 현금 십오억 원과 인사동 스타벅스 매장을 포함한 재산이 늘어나면서 그녀의 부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한 시대의 전설임을 증명합니다. 고현정의 성공은 금전적 가치를 넘어섭니다. 그녀는 화장품 브랜드 수익 전액을 심장병 어린이에게 기부하는 등 따뜻한 사회적 책임감을 지닌 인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철저한 자기관리, 그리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재테크 능력을 통해 오늘날의 부와 명성을 쌓아온 그녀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전 세계에 영원한 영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처럼 고현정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세대를 초월한 아이콘으로서 대한민국 연예계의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으며 그 찬란한 발자취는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빛나는 희망과 도전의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다. 팔 위 수지. 자산 약 삼백팔십억 원. 수지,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터질 듯 뛰는 전설적인 스타입니다. 수지는 단순한 미모와 연기력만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천문학적인 부를 이룩한 재테크 여왕입니다. 강렬한 무대 위에 눈부신 존재감과 함께 그녀의 투자 감각은 연예계를 넘어 금융계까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수지는 강남의 고급 빌라와 삼성동의 소형 빌딩 등 눈부신 부동산 자산을 보유하며 그 총액은 수백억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에 매입한 논현동의 고급 빌라는 시세가 무려 오십팔억 원에 달하며 매입가 대비 이십칠억 원 이상의 놀라운 시세 차익을 기록해 투자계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투자 전략은 마치 미래를 읽어내는 마법과도 같아 전문가들마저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하지만 수지의 성공은 단순한 숫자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눈부신 가창력과 연기력으로 수많은 히트곡과 인기 티비 시리즈를 탄생시키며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넷플릭스 시리즈에서 주연으로 등장해 전 세계 시청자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 그녀는 단순한 배우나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수지는 언제나 도전과 열정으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녀의 빛나는 미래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철저한 분석과 치밀한 전략의 결과물입니다. 매 순간 한계를 뛰어넘으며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수지는 겸손한 태도와 따뜻한 인간미로 대중과 소통하며 팬들에게 언제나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눈부신 재능과 무한한 열정은 단순히 부와 명성을 넘어 대한민국 연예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미래 세대에게 영원한 영감을 선사합니다. 수지, 그 찬란한 미소와 함께하는 놀라운 도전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새로운 성공 스토리와 자산 증식의 비밀은 모든 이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녀는 영원히 대한민국 최고의 부와 재능을 겸비한 아이콘으로 남을 것입니다. 칠 위 지수, 자산 약 삼백팔십억 원. 지수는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라 전 세계를 사로잡은 진정한 슈퍼스타입니다. 그녀는 블랙핑크의 중심에서 시작해 음악과 연기 두 분야를 넘나들며 글로벌 아이콘으로 우뚝 섰습니다. 지금까지의 눈부신 성공을 통해 지수는 단순한 스타의 경계를 완벽히 넘어섰으며 그야말로 다재다능의 대명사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재산은 약 삼백팔십억 원에 달하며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지수가 쌓아온 전설적인 성공의 결과물입니다. 첫 솔로 앨범 에미는 선주문량만 백만 장을 돌파하며 음악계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었고 싱글 꽃은 발매와 동시에 글로벌 차트를 휩쓴 혁신적인 히트곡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지수가 가진 엄청난 음악적 재능과 전 세계 팬들의 압도적인 사랑을 증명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지수가 연기 분야에서도 화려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드라마 설강화의 주연을 맡으며 그녀는 단숨에 연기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젖혔습니다. 이 작품은 방송 수익 백이십팔만 달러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우며 지수의 연기력과 스타 파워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카리스마와 강렬한 존재감은 무대를 넘어서 세계 각국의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선사합니다. 지수의 성공 비결은 바로 끊임없는 도전과 자기 발전에 있습니다. 그녀는 음악, 연기, 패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스스로의 한계를 뛰어넘으며 매 순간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갑니다. 또한 수많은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그녀의 가치는 날로 상승하고 있으며 업계 전문가들조차 그녀의 투자 감각과 브랜드 파워에 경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지수의 삶은 화려한 조명 아래 단순히 빛나는 스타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녀는 세계적인 무대에서 자신의 독보적인 색채를 뽐내며 끊임없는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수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글로벌 아이콘으로서 앞으로도 끝없는 성공 신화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육 위 송혜교, 자산 약 사백십억 원. 송혜교는 단순한 여배우가 아니라 전 세계가 경탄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슈퍼스타입니다. 그녀의 눈부신 미모와 천부적인 연기력은 수많은 스크린을 빛냈을 뿐만 아니라 투자와 재테크 분야에서도 전설적인 성공을 거둔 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송혜교는 서울 한남동의 최상급 호텔 수준 건물을 단돈 백구십오억 원에 매입하며 그 뛰어난 안목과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을 입증했습니다. 이 건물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그녀의 경제적 위상과 부의 상징으로 자리잡으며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단연 돋보이는 자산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녀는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광고 계약과 글로벌 활동을 통해 엄청난 수익을 올리며 매번 새로운 기록을 경신하는 아이콘입니다. 송혜교의 무대 위 존재감은 그야말로 압도적이며 그녀가 출연한 작품 하나하나마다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에서 그녀가 보여준 연기는 시대를 초월하는 매력과 깊은 감성을 전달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녀는 철저한 자기관리와 끊임없는 도전 정신으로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송혜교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우연이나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매 순간 치열한 노력과 정확한 투자 전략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미래를 향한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대한민국 연예계를 넘어 글로벌 아이콘으로 성장해왔으며 그 부와 명성은 지금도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송혜교의 인생은 마치 한 편의 영화와도 같습니다. 그녀의 눈부신 재능과 불멸의 열정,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자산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 전설의 경지에 올랐음을 증명합니다. 이처럼 송혜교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서 자신의 모든 영역에서 최고의 자리를 지키며 세상을 놀라게 하고 미래의 성공 신화를 쓰고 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과 도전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진정한 부의 아이콘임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만듭니다. 오 위 손예진. 자산 약 오백사십억 원. 손예진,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대한민국 전체가 떨린다. 단순한 배우의 범주를 훌쩍 넘어선 그녀는 성공과 아름다움에 살아있는 전설이며 전 세계가 주목하는 부와 명성의 아이콘입니다. 손예진은 오랜 세월 동안 무대 위에서 눈부신 연기력과 독보적인 미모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철저한 재테크와 탁월한 투자 감각으로 상상할 수 없는 부를 일구어냈습니다. 서울 한복판 강남과 한남동의 금싸라기 땅이라 불리는 고급 부동산을 소유하며 그녀의 투자 전략은 마치 예술작품과도 같습니다. 그녀가 소유한 고급 빌딩과 아파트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걸작이며 매년 엄청난 시세 차익을 기록해온 놀라운 자산 증식의 비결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수백억 원의 가치를 지닌 부동산들이 쌓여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손예진의 눈부신 안목과 냉철한 계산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손예진은 연기 활동에서도 그야말로 독보적인 존재로 스크린을 장식할 때마다 마치 한 편의 예술작품처럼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깁니다. 그녀의 연기는 단순한 감정 전달을 넘어 삶의 진리를 노래하는 듯하며 그 섬세함과 강렬함은 전 세계 영화 팬들까지 열광하게 만듭니다. 그녀가 출연한 작품 하나하나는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찬사를 받으며 그녀의 명성을 더욱 굳건히 했습니다. 더욱이 손예진은 사회적 책임감도 잊지 않는 위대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성공을 바탕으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앞장서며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의 빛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롤모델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손예진의 삶은 도전과 열정, 그리고 불굴의 의지로 가득 찬 전설과도 같습니다. 매 순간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스스로의 한계를 끊임없이 넘어서는 그녀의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그녀가 쌓아올린 눈부신 자산과 찬란한 경력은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미래의 세대에게 전설로 남을 만한 위대한 기록입니다. 이처럼 손예진은 대한민국 연예계의 거장일 뿐만 아니라 투자와 사회공헌에서 빛나는 성공의 아이콘입니다. 그녀의 화려한 인생과 엄청난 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인의 관심과 찬사를 받을 것이며 그녀가 보여줄 다음 장은 더욱 더 놀라운 전설로 기록될 것입니다. 사 위 아이유. 자산 약 오백칠십삼억 원. 아이유는 대한민국 대중문화를 대표하는 태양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 연기, 작사, 그리고 사업 감각까지 겸비한 멀티 엔터테이너로 세계 무대를 압도하는 진정한 아이콘입니다. 청순하면서도 강렬한 매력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는 한 곡 한 곡의 노래마다 감동의 기적을 선사하며 대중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물합니다. 아이유의 놀라운 재능과 열정은 그녀의 재산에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현재 추정 자산 오백칠십삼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광고 모델로서 단일 계약마다 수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청담동의 럭셔리 빌라 에트루 노청담을 백삼십억 원에 매입하는 등 부동산 투자에서도 천재적인 안목을 발휘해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과천과 양평에 위치한 다양한 부동산 자산은 그녀의 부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주며 아이유의 경제적 위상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드라마 호텔 델루나에서 선보인 섬세하고 강렬한 연기는 아이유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배우로서도 뛰어난 역량을 지녔음을 증명합니다. 다수의 히트곡과 감동적인 연기력으로 국내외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은 그녀는 매 순간 새로운 도전에 과감히 뛰어들어 스스로의 한계를 끊임없이 확장해 나갑니다. 그녀의 성공 비결은 바로 진정성과 꾸준한 자기 발전, 그리고 팬들과의 따뜻한 소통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아이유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모습으로 대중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열정과 도전 정신은 단순히 연예계의 성공을 넘어 한류를 이끄는 글로벌 아이콘으로서 대한민국 문화의 자긍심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아이유의 눈부신 부와 명성은 그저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수많은 노력과 열정의 결정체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미래는 상상 그 이상의 황홀경과 감동으로 가득할 것이며 아이유는 영원히 성공의 아이콘으로 빛날 것입니다. 삼 위 김태희. 자산 약 일천억 원. 김태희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대한민국 연예계를 넘어 전 세계의 파문을 일으키는 전설적인 부동산 여왕입니다. 그녀는 화려한 스크린 속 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수많은 팬들을 매료시키는 동시에 철저한 투자 전략과 남다른 안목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자산을 쌓아왔습니다. 김태희의 삶은 그야말로 영화 한 편처럼 찬란하고 극적인 전환의 연속이며 그녀가 걸어온 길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위대한 성공 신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김태희는 서울 역삼동의 한 건물을 매각하며 무려 칠십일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이익을 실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그녀가 오랜 시간 축적한 투자 노하우와 시장을 읽는 예지력의 결정체입니다. 남편과 함께 청담동의 건물을 매각해 이백구십일억 원의 차익을 올린 후 두 사람의 자산은 합산해 약 일천억 원에 육박하게 되었고, 이는 그녀가 단순한 배우를 넘어 진정한 투자 아이콘임을 증명하는 강력한 근거가 되었습니다. 김태희는 국내외 부동산 투자에서도 그 명성을 날리며 미국 캘리포니아 어바인 지역에 위치한 초호화 주택을 구입하는 등 글로벌 시장에서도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어바인은 우수한 학군과 안전한 환경, 그리고 투자 가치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명문 지역으로 유명한데, 그녀는 이러한 지역에 과감하게 투자하여 자산을 다각화하고 꾸준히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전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철저한 시장 분석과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또한 김태희는 가정과 커리어를 완벽하게 병행하며 두 자녀의 어머니로서도 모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연예계에서 쌓은 명성과 인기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투자 철학과 신념을 세우며 매 순간 새로운 도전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서울의 핵심 지역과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지역에 집중되어 있으며 그 가치가 매년 급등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처럼 김태희의 부동산 투자 전략은 단순한 돈벌이를 넘어 미래 세대에게 귀감이 될 만한 성공의 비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태희의 성공은 단순히 재산의 크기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녀의 빛나는 인생과 놀라운 투자 감각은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수많은 팬들과 투자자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선사합니다. 그녀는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 그리고 철저한 준비를 통해 지금의 성공을 이루어냈습니다. 김태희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전설로 남을 것이며 그녀의 눈부신 미래는 우리 모두에게 도전과 열정의 상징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 위 전지현. 자산 약 천오백억 원. 전지현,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가 경탄하는 전설적인 존재입니다. 단순한 여배우의 경계를 훌쩍 넘어 그녀는 압도적인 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대중의 심장을 사로잡았으며 동시에 천재적인 투자 감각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부를 일구어냈습니다. 전지현은 단순히 스크린 속의 아름다운 얼굴이 아니라 부동산 투자와 사업 운영에 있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전략가이자 진정한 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가 손수 매입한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고급 주거 공간을 넘어 그녀의 경제적 위상과 미래를 향한 도전 정신을 상징합니다. 이 펜트하우스의 시세는 무려 백삼십억 원에 달하며 전지현은 이를 통해 단순히 럭셔리한 삶을 누리는 데 그치지 않고 부동산을 통한 막대한 수익 창출의 비법을 세상에 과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용산구 이촌동의 이 층 건물을 스타벅스에 임대하여 오십팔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등 철저한 분석과 과감한 투자를 통해 부의 길을 스스로 개척해 나갔습니다. 전지현의 투자 전략은 그야말로 예술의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삼성동의 이 층 건물을 삼백이십오억 원에 매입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강서구 등촌동의 삼 층 건물을 무려 오백억 원에 거래하며 또 한 번 금융시장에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녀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단순한 자산의 축적이 아니라 철저한 분석과 통찰력, 그리고 과감한 결단력이 만들어낸 기적과도 같은 성공 스토리입니다. 또한 전지현은 매 작품마다 완벽한 연기와 프로페셔널한 자기 관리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세계적인 브랜드 행사에서도 그 위엄을 떨치고 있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움과 카리스마는 런던의 버버리 행사에서 전 세계가 주목할 정도였으며 이는 그녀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합니다. 전지현의 삶은 성공과 열정, 그리고 도전의 연속이며 그녀의 눈부신 부와 성공 스토리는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영감과 자극을 줄 것입니다. 일 위 이영애. 자산 약 이조 원. 이영애는 단순한 여배우가 아닙니다. 그녀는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을 휘어잡은 전설적인 아이콘으로 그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이들의 심장을 뛰게 만듭니다. 그녀의 삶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극적이며 매 순간 놀라운 도전과 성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영애는 단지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그녀만의 탁월한 재테크 감각과 사업적 안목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부를 축적해왔습니다.
현재 그녀의 자산은 무려 이조 원에 달한다고 전해지는데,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대한민국의 경제 아이콘으로서 그녀의 위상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서울 한남동의 고급 주택은 그녀의 성공과 품격을 그대로 반영하는 상징적인 건물로 대기업 총수와 명사들이 즐겨 찾는 최고의 동네에서 그녀만의 독보적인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이영애가 매순간 세심한 자기관리와 미래를 향한 집념으로 이루어낸 성공의 결정체입니다. 또한 그녀는 대장금이라는 전설적인 작품을 통해 전 세계의 한국 문화를 알리며 그 연기력으로 아시아의 심장을 울렸습니다. 대장금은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라 그녀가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은 문화 아이콘이자 이영애의 불멸의 명성을 입증하는 작품입니다. 이영애는 사회적 책임에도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성공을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 이억 원 규모의 사회복지 기금을 조성하는 등 따뜻한 마음과 나눔의 정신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의 도전 정신과 끊임없는 자기 발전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의 이름은 단순히 부와 명성을 넘어 시대를 초월하는 전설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화려한 경력은 매 작품마다 새로운 역사를 쓰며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으로 대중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영애는 자신만의 철저한 자기관리와 변함없는 열정으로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이 되었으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도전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또 다른 기적을 예고합니다. 이처럼 이영애는 대한민국 연예계의 거장일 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영역에서 완벽을 추구하는 진정한 성공의 상징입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십터킬이라의 충격적인 자산 공개. 이 놀라운 여배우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의 성공 신화를 넘어 철저한 계획과 도전, 그리고 불굴의 의지로 이루어진 전설입니다. 이들의 비범한 재테크 전략과 투자 감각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투자 모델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앞으로 이들이 펼칠 새로운 도전과 성공 스토리는 우리 모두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단순한 스크린 속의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부의 아이콘으로 우뚝 선 이 화려한 여배우들의 이야기에 매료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들의 성공 비결을 직접 확인하고 앞으로 펼쳐질 더 놀라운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부자 여배우 십터킬이라 충격적인 자산 공개. 지금 바로 여러분의 눈으로 확인하세요. 이 글은 대한민국 연예계의 어둠 속에 감춰진 빛나는 성공 신화를 새롭게 조명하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상상력을 뛰어넘는 놀라운 진실이 펼쳐집니다. 매 순간 도전과 열정으로 무장한 이 여배우들의 미래는 이미 예측할 수 없는 전설로 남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존심, 부와 명성을 동시에 쟁취한 이 위대한 인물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여러분도 그 놀라운 성공의 비밀에 흠뻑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끝없이 펼쳐지는 도전과 불멸의 열정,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자산의 비밀.
이 모든 것이 바로 대한민국 부자 여배우 십 터키리라의 충격적인 자산 공개에 담겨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극적인 성공 스토리의 주인공이 되어 그 눈부신 빛과 영광을 함께 누리실 차례입니다.